14과. 남대문 시장은 한국에서 가장 역사가 길어요.
읽어봅시다.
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시장이 어디인지 아십니까? 서울의 중심에 있는 남대문 시장입니다. 여러분은 남대문 시장에 가 보셨습니까? 남대문 시장은 지하철 4호선을 타고 회현역에서 내려서 5번 출구로 나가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남대문 시장의 근처에는 숭례문이 있고 명동과 N서울타워, 한옥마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서울을 구경하러 오는 외국인들이 남대문 시장을 많이 찾아갑니다. 남대문 시장은 생긴 지 600년이 되었는데 한국의 시장 중에서 가장 오래되었습니다. 남대문 시장에는 없는 것이 없어서 옷과 신발, 시계, 카메라 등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살 수 있습니다. 맛집들도 많아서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. 남대문 시장에는 새벽까지 문을 여는 가게도 있기 때문에 밤에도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일요일에는 문을 닫습니다. 서울 시내를 구경하다가 한번 가보세요. 아주 재미있을 겁니다.